이번 시간에 우리 이천이십사 년 삼 회 정보처리 산업기사 실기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C언어로 이제 구현된 그 프로그램이 있대요. 그 프로그램을 이제 분석해서 그 실행 결과를 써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자, 지금 여기 이제 C 언어 코드를 보니까 지금 메인 함수요. 메인 함수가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고 그 안에 보니까 실행 코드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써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코드를 보게 되면 int i하고 int j, 정수형 변수 i하고 j를 만들면서 이제 초기 값을 여기서 집어넣었죠. 그리고 그 밑에서 이제 printf 얘를 이제 만나서 이 뒤에서 계산한 그 값을 우리 퍼센트 d 십진 정수형으로 이제 출력해라 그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i하고 j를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비트 오어로 묶어놨고 i하고 j를 비트 and로 이렇게 이제 묶어놨죠. 그러면 요 이제 비트 연산자 or하고 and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우리 비트 연산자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지나가자고요. 자, 우리 비트 연산자요. 비트 연산자는 비트별로 연산하는 그 결과를 얻는 그런 연산자가 우리 비트 연산자예요. 이 비트 연산자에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런 이제 기호를 보고 우리가 이제 and, and라고 그렇게 부르고 지금처럼 요 꺽쇠 모양의 이 연산자를 우리는 이제 엑스오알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생긴 그 연산자를 우리가 오어라고 부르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생긴 연산자를 우리가 이제 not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왼쪽 시프트다, 오른쪽 시프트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연산자가 두 개가 더 있죠. 이런 연산자를 보고 우리는 이제 비트 연산자라고 하고 얘네들이 이제 계산할 때는 어떻게 계산한다? 비트별로, 비트별로 이제 연산을 하더라. 계산을 하더라. 근데 이 and라는 거는 우리 모든 비트가 이제 일일 때만 실제 결과값으로 이제 일을 이제 반환해 주고요. 그리고 우리 엑스오알라는 거는 우리 모든 비트가 이제 같냐 아니면 다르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영이 됐든 일이 됐든 그렇게 이제 내보내 줘요. 해서 두 개의 비트가 똑같으면 이제 영을 이제 반환해 주고 만약에 두 비트가 다르다 그러면 일이라는 그 값을 이제 반환해 줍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오어인데 이 오어는 모든 비트 중에 한 비트라도 한 개라도 일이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으면 일을 이제 반환해 주고요. 요 not은 부정이죠. 부정. 해서 만약에 영의 값이 있으면 일로 이제 반환해 주고 일의 값을 가지고 있으면 영을 이제 반환해 줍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두 개의 비트에 이렇게 이제 영, 영이다, 영, 일이다, 일, 영이다, 일, 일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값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이렇게 이제 값들이 있을 때 그때 내가 이제 and 연산할 거예요. and 연산은 모든 비트가 이제 일일 때만 일을 이제 반환해 준다 그랬죠. 지금 모든 비트가 일인 게 지금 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여기서만 지금 일이라는 그 값이 이제 반환이 되는 거고 영, 영이 됐든 영, 일이 됐든 일, 영이 됐든 이런 값이 들어왔을 때는 영이라는 그 값을 이렇게 이제 반환해 줘요. 그래서 and는 둘 다 일일 때 일을 이제 반환해 주는 그 연산자요. 그 다음에 우리 오어라는 그 연산이요. 오어는 모든 비트 중에 한 비트라도 한 비트라도 일을 가지고 있으면 그때 일을 이제 반환해 준다고요. 지금처럼 값이 지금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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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들어 있을 때 두 개의 비트 중에 한 개라도 한 개라도 이렇게 이제 일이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일을 이제 반환해 줍니다. 그래서 오어는 둘 다 영일 때만 영이 나오고 둘 중에 이제 한 개라도 일을 가지고 있으면 일을 이제 반환해주는 그 연산자요. 그 다음에 우리 엑스오알요. 엑스오알라는 이 연산자는 같냐 다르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영 아니면 일 그 값을 이제 반환해 줍니다. 지금처럼 영, 영이다, 일, 일이다 이렇게 이제 똑같을 때는 영이라는 그 값을 이렇게 이제 반환해 주고 두 비트의 그 값이 영, 일이다, 일, 영이다 이렇게 이제 서로 다를 때만 일이라는 그 값을 이제 반환해 줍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문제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 코드가 있을 때 여기 이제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에서 이제 int 정수형 변수 i랑 j랑 선언하면서 i에다가 이제 삼을 초기 값으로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j에는 이제 오라는 그 값을 이제 집어넣었죠. 그러면 정수형 변수 이제 i하고 j가 만들어지면서 그때 초기 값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들어갑니다. 그때 이 i라는 변수와 j라는 그 변수를 우리가 오어로 이제 묶었고 이 뒤에서는 우리의 and로 묶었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우리가 비트 연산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 삼이다, 오다 이런 값을 우리가 이진수로 바꿔야 된다고요. 이진수로 바꿀 때는 맨 뒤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의 영승, 그리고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하고 앞으로 이제 쭉쭉쭉 나가면 되겠죠. 우리 이의 영승이 이제 일이죠. 그리고 이의 일승이 이고, 그리고 이의 이승이 우리 사라는 그 값이죠. 그리고 이의 삼승이다 라고 하게 되면 팔이라는 그 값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앞으로 쭉쭉쭉 나가주면 됩니다. 그때 우리가 이제 int, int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붙었으니까 요 int는 사 바이트짜리죠. 근데 우리는 이제 비트로 바꿔야 된다고요. 사 바이트니까 일 바이트당 팔 비트니까 사, 팔에 삼십이에서 총 삼십이 비트로 이제 표현을 해줘야 돼요. 그때 우리 삼부터 바꿔보자고요. 우리 십진수 삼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 이의 영승부터 쭉쭉쭉 앞으로 나갈 때 삼이라는 그 값은 일이라는 그 값과 우리 이라는 값, 이 두 개 값만 있으면 이제 삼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진수를 바꿀 때 삼이라는 그 값은 맨 뒤에 일, 그리고 그 앞에 일, 그리고 나머지는 싹 다 이제 영으로 쭉쭉쭉쭉 전부 다 이제 표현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삼이라는 이 값을 우리가 이진수로 표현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맨 뒤에 두 개의 비트만 일이고 나머지는 싹 다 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얘는 INT 사 바이트니까 이거를 이제 비트로 고치면 사십팔에 삼십이에서 삼십이 비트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된다고요. 그러면 이제 오라는 이 값도 바꿔보자고요. 오라는 값을 이제 우리가 표현하기 위해서는 일이라는 그 값과 사라는 값, 이 두 개 값만 있으면 우리 사 더하기 일에서 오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우리 오를 이진수로 고치면 일공일이요. 그리고 나머지 거는 싹 다 이제 영으로 쭉쭉쭉 전부 다 이제 표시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오라는 그 값을 우리가 이진수로 표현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i하고 j의 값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이진수로 표현했을 때 요 앞에서는 우리 이제 오화 연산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 오화 연산은 각 비트별로 이제 연산을 해서 둘 중에 이제 한 개라도 일이라는 값이 있으면 무조건 일을 반환해 주는 게 우리 오화 연산이죠. 그러면 여기서 맨 뒤에 있는 요 두 개의 비트를 우리가 봤을 때 둘 다 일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일이 나오겠죠. 그리고 그 앞에 거 보니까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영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연산했을 때도 또 일이 나오겠죠. 그리고 또 그 앞에 비트를 보니까 하나는 영이지만 또 하나가 이제 일이라고요. 이렇게 두 개 중에서 한 개라도 일이라는 그 값이 있으면 일을 반환해 주는 게 우리 오화 연산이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화 연산을 하게 되면 지금 여기는 일, 일, 일이 나오고 그 앞에는, 그 앞에는 싹 다 어차피 전부 다 이제 영이기 때문에 전부 다 영이 나오겠죠. 그래서 i하고 j를 오화 연산하게 되면 지금처럼 결과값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그리고 그 뒤에서 i랑 j랑 이제 and, 우리 and로 묶어놨죠. 이것도 이제 계산 한번 해보자고요. 지금처럼 삼하고 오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을 때 이렇게 이제 두 개의 비트를 우리가 이제 and로 묶었어요. and는 둘 다 일일 때만 일이라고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둘 다 일이니까 여기서 이제 일이 나오겠죠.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그 비트를 보게 되면 한 개는 일이지만 또 다른 한 개가 영이라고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둘 다 일이 아니니까 여기서 이제 영이 나오겠죠. 그리고 그 앞에 비트를 보니까 또 한 개는 영이고 하나가 또 일이라고요. 둘 다 일이 아니죠. 그러면 여기서 또 영이 나오겠죠. 그리고 그 앞에 나머지 비트들은 싹 다 이제 원래 처음부터 영이었으니까 전부 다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하고 오라는 그 값을 우리가 이제 and로 묶게 되면 지금처럼 결과값이 이렇게 이제 나온다고요. 그리고 나머지 거 싹 다 이제 전부 다 영, 영이 전부 다 이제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이제 우리가 어차피 십진 정수형으로 이제 출력을 해줘야 되니까 십진수로 고치자고요. 요 맨 마지막 자리는 우리 이제 이의 영승의 자리예요. 그리고 그 앞에 자리는 우리 이의 일승의 자리고요. 그 앞에 자리는 이제 이의 이승의 자리죠. 그러면 요 자리가 이제 사, 그리고 요 자리는 이, 요 자리는 이제 일의 자리라고요. 그러면 사에도 일이 들어있고 이에도 일이 들어있고 일에도 일이 들어있으니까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칠, 십진수로 고쳤을 때 칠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삼하고 오를 이제 and로 묶었을 때는 맨 마지막 거 요 한 개만 일이었어요. 요 자리가 우리 이의 영승의 자리고 이의 영승은 일이죠. 해서 얘는 십진수로 고쳐도 이제 일하고 그렇게 이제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계산한 거, 여기서 이제 계산을 했을 때 우리 십진수로 보면 이제 칠이 나오고 이 뒤에서 계산했을 때 우리 십진수로 따지면 이제 일이 나오죠. 이 두 개 값을 서로서로 어떻게 해라? 빼라. 그러면 칠 빼기 일 해라 그 얘기요. 그러면 칠에서 일을 빼주면 이제 육이 나오겠죠. 그 육을 퍼센트 디 정수형으로 출력해달라. 그러면 화면상에는 이제 육하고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리턴 제로 요걸 이제 만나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코드를 이제 실행을 시켰을 때 화면상에 출력되는 그 결과는 육입니다. 해서 육하고 우리가 이제 정답을 써주면 돼요. 자, 그러면 요 문제에서 각각 이제 비트 연산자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요 문제에서 이제 이의 영승부터 시작해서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이의 사승하고 쭉쭉쭉 앞으로 나가더라. 그때 이진수로 고치거나 십진수로 고치는 그 방법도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만약에 십진수 십삼이 있어요. 이 십삼이라는 이 값을 우리가 이제 이진수로 고칠 때 어떻게 고치냐? 십삼, 십삼에서 우리 팔을 빼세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팔을 빼세요. 팔 뺄 수 있어요? 없어? 팔을 뺄 수 있으면 팔의 자리에다가 이제 일이라고 쓰고 팔을 빼면 됩니다. 십삼에서 이제 팔을 빼게 되면 이제 오가 남죠? 그러면 오라는 그 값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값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값에서 그 다음 자리가 사의 자리죠. 사를 뺄 수가 있어요? 없어? 있죠. 있으니까 또 일을 적는 거예요. 적어놓고 또 여기서 또 사를 빼주면 이제 일만 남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값은 이제 일이에요. 일에서 이를 뺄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이제 못 뺄 때는 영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값이 이제 일인데 일에서 지금 마지막 이의 영승의 자리 일이죠. 일에서 일 뺄 수 있죠. 뺄 수 있으니까 일하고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십삼이라는 그 십진수를 우리가 이진수로 고치게 되면 일일공일하고 그렇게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이제 숫자 한번 더 바꿔보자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십진수 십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이걸 이제 이진수로 고치겠다. 그러면 십에서 내가 팔, 팔을 뺄 수 있다 없다? 있더라. 뺄 수 있으면 일이라고 적고 빼세요. 빼면 이제 이만 남죠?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값은 이제 이예요. 이에서 사를 뺄 수가 있다 없다? 없더라. 뺄 수가 없으면 그 밑에다가 영하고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값은 이제 이죠. 이에서 이 뺄 수 있죠. 뺄 수 있으니까 일이라고 적고 빼세요. 빼면 이제 영 남죠. 그럼 더 이상 뺄 게 없죠. 그러면 영에서 요 이의 영승의 자리 일을 뺄 수 있다 없다? 없더라. 해서 우리가 이제 십진수 십을, 십진수 십을 이진수로 고치게 되면 일공일공하고 이렇게 이제 나온다고요. 그리고 이제 이진수를 십진수로 또 바꿔보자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일공일공일 요런 이제 이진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거를 이제 십진수로 고칠 거예요. 그럼 요 맨 마지막 자리가 우리 이의 영승의 자리고요. 그 앞에 자리가 이제 이의 일승의 자리, 그 앞에는 이제 이의 이승의 자리, 그리고 그 앞에 자리가 이의 삼승의 자리, 그 앞에는 이제 이의 사승의 자리라고요. 그러면 이의 영승에 지금 일, 일이 들어있죠. 그리고 이의 이승에 일하고 그렇게 이제 들어있다고요. 그리고 이의 사승의 그 자리에도 일하고 이렇게 이제 들어있죠. 해서 이진수로 봤을 때 일, 일, 일이라고 써져 있는 자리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동그라미 치는 거예요. 동그라미 쳐놓고 이의 영승이 우리 숫자로 따지면 이제 일이고 이의 이승이 사죠. 그리고 이의 사승은 이제 십육이요. 이렇게 해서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일 해주면 우리 이십일하고 나오죠. 요게 이제 십진수로 다 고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이진수를 십진수로 고칠 때는 각각 자리마다 이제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이의 사승, 이의 오승, 이의 육승하고 쭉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일이라고 써져 있던 그 자리만 동그라미를 친 다음에 그거를 이제 값으로 바꿔서 싹 다 더해주면 그게 이제 십진수, 십진수로 변환한 거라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진수를 십진수로, 십진수를 이제 이진수로 이렇게 이제 변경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문제 여러분들이 직접 꼭 풀어보고 지나가세요.